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은 자의 능력입니다. 오늘 오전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찾기 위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첫 번째는 누구 중심일까요? 사람 중심이 아니고 예수 중심입니다. 우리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을 줘야만 하는 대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중심으로 살아야 하고요. 또 두 번째는 성전 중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이 지금 어디에 나오셨을까요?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 매우 중요한 건 하나님이 구약의 약속을 하셨어요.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가 복을 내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저는 짧은 간증인데 가끔 성전을 이제 뭐 쓰레기를 줍고 주보를 정리하고 이렇게 올 때 어, 성전에 왔을 때 감동을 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랬던 말씀이 한 몇 달 전에 주셨던 생각인데요. 성전에 딱 오니까 항상 기뻐하라, 또 뭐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딱 떠올랐어요. 그러면서 제 안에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항상 기뻐할 수가 없다. <laughs> 네, 쉬지 말고 기도가 안 되더라. 범사에 감사는커녕 원망불평만 나오는데 이 말씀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어, 그러니까 복음은요, 율법주의는 내가 뭔가 해야 돼요. 내 힘으로 그걸 이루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하고 힘써야 돼요. 어, 이렇게 설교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집에 가서 이 웃는 모습 그대로 가족들한테 향하면 좋지만 어, 대부분의 경우 집에 <laughs> 쌓여져 있는 세 가지 때문에 짜증을 내잖아요. 설거지가 쌓여서 짜증내고, 먼지가 쌓여서 짜증나고, 또 세탁물이 빨래가 많아서 짜증이 내는데, 짜증 안 내야 되는데 어, 집에 가자마자 짜증 낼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우리 죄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 중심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데요. 어, 그렇게 예수님을 찾게 되면 예수를 찾은 자에게 주어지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 어떤 게 능력일까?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전도를 많이 하는 거가 능력일까? 헌금을 많이 하는 게 능력일까? 어, 기도 시간에 기도를 많이 하는 게 능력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제 안에 딱 내린 말씀으로 결론이 난 거는 오늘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어, 예수 그리스도를 찾은 자의 능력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은 창조의 목적대로 살게 되는 게 능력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우리는 왜 지음받았을까요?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 우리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각자에게 하나님이 올려드려야 될 영광의 분량들을 다 주셨어요. 하물며 갓난아이에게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갓난아기들은 무슨 사명이 있을까요? 네, 그냥 웃으면 돼요. 웃으면 애기들은 모든 이들로 하여금 가정을 화목하게 하는 그 영적인 능력이 있죠. 어, 중고등부 나름대로 진로를 정하는 모든 것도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냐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또 청년들은 두 가지를 바라보는 걸로 제가 사역을 하다 보니까 결론이 났어요. 뭐냐면 취업과 결혼, 이 두 가지가 청년들의 가장 큰 주제인데 이 두 가지를 하는 목적이 또 뭘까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취업도 하고 결혼도 하는 것이죠. 또 우리 작년 우리 부모님 세대 모두 직장에서 일하시고요. 가정을 돌보고 섬기는 모든 것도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도록 우리는 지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려고 예배 자리에 모인 줄 믿습니다. 그 누가 영광을 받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오늘 예비 선거를 했죠. 또 다음 주에 선거를 또 하게 돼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영광 받으셔야 될 분은 누구실까요? 어, 어떤 그 뽑힌 사람이 영광을 받는 게 아니고요. 뽑히든 안 뽑히든 내가 투표를 하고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초점은요, 오직 주님이셔야 해요. 고린도 전서를 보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를 도 있지만 좋은 것도 너무 많았어요. 고린도 교회는 어떤 좋은 것들이 있었냐면 어, 읽다가 보면요, 아, 고린도 교회는 되게 영적인 교회다. 어, 방언을 막 해요. 방언도 하고요, 예언도 하고요, 치료의 은사도 나타나고, 방언을 하면 우리 알아듣기가 알아 못 알아듣잖아요. 샬랄랄랄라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방언을 해요. 근데 그 고린도 교회는 한 명이 방언하면 여러 명이 그것을 통역하기도 하는 역사가 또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아, 정말 신령한 교회다라고 하는데 그 교회는 한 가지 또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제일 첫 번째 말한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그 문제는 바로 분쟁의 문제였습니다. 우리 부모 기도회 때 잠깐 나눴는데 어떤 분쟁이었냐면 바울파로 나뉘어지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게바파, 베드로파로 나눠지는 무리가 있었고요. 또 한 무리는 아볼로파로 무너졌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무리, 누구파로 나뉘어졌을까요? 예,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졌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은 무슨 파이실까요? 하나, 둘, 셋.
예, 그래서 그리스도파가 제일 무서운 파라고 나눴어요. 어, 왜 그러냐면 어, 바울파는 바울의 어떤 성향과 자기랑 맞아서 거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베드로는 베드로파대로, 아볼로는 아볼로대로, 그리스도파로 가는 게 맞겠다 싶죠. 근데 왜 무섭, 무서운 파라고 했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두면 분쟁, 나눠지는 현상이 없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마음에 모시면 분쟁하는 곳이 화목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파가 왜 무섭냐면요, 누구의 이름을 앞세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laughs> 앞세우면서 어, 분쟁을 일으키기 때문에 너무 무서운 거예요. 자, 그걸 통해서 우리 삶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어요. 또 사역을 합니다. 또 아니면 직장에서 맡겨주신 일이 있어요. 그것을 할 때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가요. 근데 그 일을 하면서 이름은 주님을 내세우지만 내 욕심, 내 열심, 내 생각을 내세울 때 누군가 상처받고 좀 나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게 내가 그리스도파의 모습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수님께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주목하면요, 고린도 교회가 나눠지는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나눠지지 않고 삼십삼 년 이상 이렇게 계속 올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사람에게 주목하지 않고요. 저기 걸려져 있는 우리 표, 오직 누굽니까? 오직 예수를 붙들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예수님만 붙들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도전을 받고 또 경고를 받아야 되는 건요, 예수님을 바라보다가 순간 사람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 교회는 한순간에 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을 명심해야 합니다. 교회가 커져요. 규모가 커지고요. 성도님들이 많아져요. 성도님들이 많아지면 할 수 있는 사역이 또 많아집니다. 물질도 많아지죠. 그것이 많아질 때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요, 성도의 숫자, 어떤 교회의 규모, 그것은 다 두 번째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고 우리 그릇대로 허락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이 교회도 뭘로 세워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세워가야 해요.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맞게 세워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어, 앞에서 지금 설교하는 저도 어, 누구의 욕심대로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냐면 제 욕심대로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어요.
자, 설교를 듣는 성도님들도 어, 내 유익에 맞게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의 죄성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들을 때 아주 우스운 현상이 일어나요. 어떤 부분에서는 아멘이 나오죠. 자, 예를 들면요. 항상 기뻐하라. 아멘이십니까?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 아까 좀 줄어들으셨죠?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이죠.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예, 그럼 제일 힘든 걸 해드릴게요. 자, 부자 청년이 왔습니다. 예수님 말합니다. 네 가진 거를 다 팔아 구제하고 나를 따르라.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되는 게 <laughs> 우리의 실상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 어, 내 유익에 맞냐 안 맞냐의 물질이 너무 깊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게 당연한 게 우리 자신이라는 걸 빨리 인정하고 가는 거예요. 어, 우리의 선택은요, 항상 옳다고 생각하고 사역도 계획하고 뭐 어떤 걸 계획해도 너무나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또 그것을 이뤄가는 과정에도요, 서로 화목하면 너무 좋은데 내 생각이 너무 강하게 나와요. 어, 예전의 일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김장할 때 그냥 배추 자르는 거 그것만 조금 도와드리고 하나도 못 봤기 때문에 이번 일이 절대 아니에요. 또 우리 교회 일이 아닙니다. 네, 어떤 교회에서 어, 김장을 했다고 쳐볼게요. 자, 김장을 위에서 해야 될까요? 식당에서 해야 될까요? 네, 십일월, 네, 십, 어제 했어야 될까요? 다음 주에 했어야 됐을까요? 자, 농수산물 시장에서 사야 됐을까요? 아는 지인을 통해서 사야 됐을까요? 네, 생각이 너무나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하나 되는 건 너무 힘든데요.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게 어, 하나 됐던 교회가 있어요. 제가 사경회 때 어, 신학생 때요, 어떤 목사님이 강사로 오셨어요. 그 목사님이 하시는 간증이 뭐냐면, 맨날 모이기만 하면 뭐 하실까요? 교인, 교인들이 예, 너무 싸우더라는 거예요. 자기 의견만 주장하고 굽혀지지 않고 계속 하니 모이면 모일수록 그냥 그 열기가 뜨거워지기만 하지 하나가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방법이 뭐였냐면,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합시다. 자, 기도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누구를 중심이냐면, 한번 우리 뜻 내려놓고 예수 중심, 우리 성전 중심, 말씀 중심, 그 방법이 기도니까 그 기도로 한번 나가봅시다 하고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하게 된 거예요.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다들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눈물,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회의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렇게 싸우고 분쟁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의견이 사라졌을까요?
의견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대요. 여전히 자기가 옳다고 하는 생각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어떤 놀라운 일이, 역사가 일어났냐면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시고 성령님이 운행하기 시작하시니까 나는 이게 옳다 생각하지만 제 생각을 내려놓겠습니다 하고 자기 주장을 내려놓기 시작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가 하나가 되면서 그 목사님이 하신 표현, 할렐루야가 아니고 놀렐루야라고 외치셨다라는 <laughs> 사실입니다. 네, 우리의 삶에 이거는 정말 사람의 힘으로서 되어질래야 되어질 수 없는 거예요. 내 의견을 내려놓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청년들한테 물어보면요, 치킨 먹을래요? 피자 먹을래요? 하나, 둘, 셋. 네, 다르죠? 마라탕 먹겠습니까? 햄버거 먹겠습니까? 하면 당연히 마라탕이겠죠? 뭐 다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근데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내가 옳다고 하는 방법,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가겠다는 내 생각, 자녀를 양육해야겠다는 어떤 방법론도 내 뜻을 내려놓고 누구 뜻을 물어보냐면 주님 뜻을 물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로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자녀를 이끌어갈 능력도 없어요. 내 힘으로 직장을 또 사업터를 이끌어갈 지혜도 없어요. 예수님을 온전히 모실 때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녀 양육도 되고 사업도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이십 절 말씀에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저 두 글자입니다. 아로 시작하는 건데요. 네, 다 같이 아멘이시잖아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 가끔 그런 증상을 느끼시는 성도님이 계시겠고 그런 걸 겪어보셨기 때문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아멘의 문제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아멘이 되실 때가 있고 안 되실 때가 아주 조금 있으시죠? 예, 대부분 아멘 하지만 어느 시점에는 어느, 어느 부분에서는 아멘이 잘 안 나오실 때, 여러분 아멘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멘을 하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근데 말씀에 보니까요, 아멘은 내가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누가 해주시냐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믿어지는 믿음을 공급해 주셔서 아멘으로 외치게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원래 방법이겠지만 입술로 시인한 대로 내가 이루겠다 하니까 하나님 말씀에 우리 먼저 뭘 선포하는 걸까요? 아멘으로 일단 받아 먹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거든요. 자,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는데 원수까지 사랑이 안 되는 게 우리 모습인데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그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고요, 그 원수를 위해서 내가 가진 물질도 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 원수를 위해서 어, 발을 닦으라고 하시면 우리 성도님들 그 원수 닦으실 수 있겠습니까? 자, 원수를 한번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시면, 네, 원수하면 집에 남편이 떠올리시는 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원수를 위해서 발을 닦는다라는 거. 어, 자, 조금 더 예를 극단적으로 들어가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있죠. 자녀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해요. 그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발도 닦아줄 수 있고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상처 주고 더 나아가서 생명까지 앗아간 그 사람, 그 사람도 사랑하고 그 사람한테 물질도 주고 그 사람의 발도 닦아야 된다라고 하면 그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렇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냐면은 어, 성찬식도 하시면서 세족식을 하셨어요. 베드로를 닦으니까 베드로는 왜 발을 닦으시냐고. 아, 닦으시면 안 된다고. 이거 안 닦으면 너랑 나랑 상관이 없으니까 그 온몸을 다 닦아달라고. 발만 닦으면 된다고. 이게 베드로는 성품이 그래요. 그렇게 한 명 한 명 닦다가 그 중에 예수님의 제자 한 명 누가 있을까요? 가룟 유다 차례가 왔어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줄을 아셨습니다. 아시면서 닦는 거예요. 왜 닦으셨냐면 나는 여전히 네가 나를 팔 줄도 나는 알아. 알아도 나는 너를 사랑해. 내가 이 사랑을 너한테 주는 건 네가 그 죄를 짓고 나의 죄를, 나의 사랑을 빨리 깨닫고 돌아오길 바라기에 난 여전히 너한테 사랑을 주는 거야 하고 발을 닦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하고 하나님 사랑 깨닫고 돌아왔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뭐 했을까요? 목매달아 죽어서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이 가룟 유다 발까지 닦아주시면서 사랑을 해주신 그 예수님이시기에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십니다. 성령으로 와 계셔서 어떤 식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 사랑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냐면, 주님, 저는 저 사람이 사랑스럽지가 않아요. 미워요. 그냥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짜증이 나고 저 사람 얼굴만 보면 답답해요. 그 예전에 받았던 상처가 떠올라요. 하지만 십자가에서 저 영혼까지 사랑하신 주님이 제 안에서 사랑으로 역사해 주세요.
그렇게 예수님께 나의 주도권을 딱 내어드리면 원수까지 사랑하는 말씀이 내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아니요가 아니고 예가 되고 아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멘이 될 때 그 사람이 내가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죠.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이라는 말 한마디 자체에서도 영광을 받으시는데 이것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아멘을 했어요. 그 말씀을 살아내도록 성령님이 역사를 해주세요. 살아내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분은 오직 예수 한 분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도 예수 중심의 기도와 내 중심의 기도가 있습니다. 내 중심의 기도는 내 뜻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중심의 기도는요, 주님 제 뜻은 이거지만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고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기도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의 뜻을 묻고 묻고 순종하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그게 신앙의 연수가 지나고 한 오 년 지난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 오 년 전을 한번 돌아보세요. 자, 우리 성도님들 지금 모습과 오 년 전, 육 년 전 모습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더 닮으셨나요? 더 많이 닮으셨나요? 훨씬 더 많이 닮으셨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계속 계속 이끌어 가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계신 이상 내 맘대로 살 수 없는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내 맘대로 고집부려서 어떤 일을 이뤄 해놨어요. 옛날에는 그것 때문에 일을 이뤘다라는 것 때문에 당당했어요. 근데 일 년이 지나요? 내 욕심대로 일을 이뤘어요. 근데 일 년이 지나니까 주님이 내 안에서 더 강하게 역사하시면서 네가 그 일을 이루는 동안 너의 주위 사람들의 혹시 상처받은 사람이 있지 않니? 보게 해주세요. 아, 이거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는구나. 하나님 다음에는 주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인도해 주세요. 내후년이 됩니다. 이 년이 지나고 하니까 그 일을 하려고 할 때부터 누가 떠오르냐면 그 상처받을 만한 사람들이 떠오르기 시작을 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이 사람들과 함께 사랑으로 이 주님의 일을 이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그렇게 우리 안에 뭘 이뤄가시냐면 예수 사랑을 계속 계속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예수 사랑을 이뤄갈 때 하나님이 쓰는 방법이요, 김장을 또 쓰시는 것 같아요. 김장을 예를 드는 것은 최근의 이슈니까 뭐냐면 김장을 같이 하잖아요. 또 교회 봉사도 같이 하잖아요. 어떤 일을 같이 하면서 뭐가 드러나기 시작하냐면 사랑이 샘솟아야 되는데 사랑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뭐가 드러나냐면 우리 안에 죄성이 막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이 같이 부딪혀지면서 예수님의 마음에 벗어난 걸 발견하게 되면서 이걸 주님께 가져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드러난 모든 죄성들 이미 십자가에서 다 해결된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십자가에 주님께 고백을 하면 그 마음에 모든 마음의 억압이 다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혈기가 나던 혈기의 마음이 십자가 앞에 주님 혈기 부린 거 회개합니다 하면 혈기가 서서히 풀어지고 서서히 사라지는 걸 보게 돼요. 자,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 때문에 손주들 때문에 속상한 게 있어요. 속상한 마음대로 십자가 앞에 가는 거예요. 주님, 우리 자녀가 이렇게 주님 위해서 살았는데 왜 자녀의 삶이 이렇게 됐습니까? 그게 원통한 마음, 답답한 마음 갖고 주님께 가잖아요. 주님이 그 답답하고 섭섭한 마음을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의 원대한 뜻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 말도 안 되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람을 주목했기 때문에 넘어졌던 적이 너무 많아요. 또 어떤 환경을 바라봤고요, 물질을 바라봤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계속 삐끄덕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삐끄덕하는 인생이 바로 서는 줄 믿습니다. 깨진 가정이요, 또 깨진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화목이 되고 하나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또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우리 주의 성도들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하나 없음을 봅니다. 하나님 말씀에 아멘이라 대답했지만 끝없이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며 살아왔던 수많은 시간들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연약한 자이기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합니다. 연약함 때문에 죄책감과 정죄감에 머물게 하는 사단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히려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내가 할 수 없는 것이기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그 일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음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교회 안에서 어떤 문제든지 주님 안에서 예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멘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 항상 예수님을 앞세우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